남편이 친구들 데리고 몇 시까지 집에 오면 술상 해줄 수 있다. 우리 꿈이거든, 그게.
그거 해줄 수 있어요, 저.
몇 시까지? 너 이거 남는다, 자료?
새벽까지.
진짜?
응.
너 이거 남어, 진짜.
데리고만 와라. 내가 이 술상 다 차려주겠다.
주량은 얼마나 돼?
무조건 잘 맞춰요.
호감도 지금 쭉쭉 올라간다.
근데 왜 한 번도 소개를 안 시켜줬을까?
너가 안 좋은 사람이라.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은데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끼리 만나야지.
<laughs> 아. <laughs> 너무 부담 갖지 마. 그냥 편하게 해, 편하게. 어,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오셨어요?
어, 여기 뭐 유명하다 해서 어, 왜 존댓말해? 반말하던데?
주문할 때는 제가 또 주인장이기 때문에 이제 손님 모드로
아, 그래? 요리할 스타일이 아닌데 진짜 요리를 잘하는지 궁금해서 왔어.
어, 확인차 지금 시간에 맞는 안주로 딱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두 시.
확인차. 어, 지금 몇 시로 설정한 거야? 여섯 시?
<laughs> 누가, 누가, 누가 대낮부터 첫 낮술 손님이에요.
주작, 주작. <laughs> 가정이 있기 때문에 일찍 들어가야 돼서.
어, 그래서 일찍 오셨구나.
어.
아, 그럼 술은 또 뭘로 하시겠어요?
저는 소주에 탄산수 타먹는 거 좋아합니다.
어, 진짜요?
어, 오늘 그거야?
어, 아니, 뭐 원래 맥주 먹는다 하지 않았어? 아, 소주.
아니, 좀 늘었어.
아, 늘었어요, 늘었어?
어, 요새 영업 좀 다니다 보니까 광고주님들이랑 이거 해야 돼.
아, <laughs> 아, 아, 광,
으, 광고하냐? 나한테 잘 보여? 나 맨날 영업 뛰러 다니거든.
아, 그래요? 어, 여기 잘 봐야겠다, 우리 광고 쓰려면.
그럼 너도 같이 뛰어.
어, 그럴까?
그러면 달 수 있어.
아, 그럼 나 이거 하고 그걸로 가면 되겠네, 가지고.
이거 잘해야지 이게 들어오는 거야.
예.
결혼 잘하려고 이거 하는 거야?
아, 그, 없지 않아요.
어, 어필.
음, 연락 주세요. 예, 연락 주세요.
어, 어필, 어필. 나는 골프도 잘 치고 레슨도 해주고 요리도 잘하는 현모양처다.
근데 이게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여기서 이게 어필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음. 어, 근데 술 좋아하는 남자들 있어. 그러니까 아내가 술을 같이 잘 먹었으면 좋겠다 하는 형들 많아.
있어요? 어, 그러면은 제가 술상까지 딱 완벽하게 차려줄 수 있는 그런.
어, 어. 그러면 그러니까 남편이 친구들 데리고 몇 시까지 집에 오면 술상 해줄 수 있다. 우리 꿈이거든, 그게. 딱 남자들, 야, 우리 집 가. 어? 우리 아내가 다 차려줘.
응.
야, 나 믿고 따라와. 이게 남자들의 완전 로망이거든.
그거 해줄 수 있어요, 저.
몇 시까지? 너 이거 남는다, 자료?
새벽까지.
진짜?
응.
한두 시에 가서도 이렇게 해준다고?
언제든, 낮이든 새벽이든 데리고만 와라. 내가 이 술상 다 차려주겠다.
거의 호감도 지금 쭉쭉 올라간다.
아, 맞다. 자기소개를 카메라 보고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를 사랑하는 개그맨이고요. 골프 유튜버를 사 년 동안 이제 열심히 하고 있어서 이제 삼십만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좀만 해주신다면 저도 김셩티비를 홍보 열심히 하겠습니다. 홍인규 골프티비 사랑해주세요. 짝짝짝짝.
어때? 매운 거 좀 좋아하세요?
어, 맵찔이에요.
청양고추 써드릴게요, 위에다가.
네.
이제
이야.
혼자 집에서도 이렇게 먹어요.
근데 갑자기 포차는 왜 하게 된 거야?
정말로 집에서 뭔가 해먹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친구들 이렇게 게스트로 오신 분들도 막 하면서 진솔한 얘기를 하고.
어. 근데 왜 명우 형이랑 나랑 한 번도
그거는 바쁠까 봐. 근데 또 배려심 있는 여자.
아닌 것 같은데. 주량은 얼마나 돼?
주량은 무조건 잘 맞춰요.
어?
상대방이 먹는 만큼.
난 얼마큼 될 것 같아?
광고 줄 때까지.
어, 그치.
<laughs>
광고 주님 앞에서는 무조건 줄 때까지 마셔야지.
음, 술 친구를 해달라고 먼저 요청을 하셨으니까 한번 해줄까?
네.
해줘볼까?
어, 어, 반말을 할 수 있어, 나한테? 몇 살이야, 너?
나? 혹시 몇 살?
나 마흔네 살.
나는 빠른 서른한 살.
빠른 서른한 살은 뭐야?
응. 그러니까 마흔네 살이랑 거의 친구인 거지.
그러니까 친구들은 마흔네 살이고 실제 나이는 서른세 살.
그치, 그치. <laughs> 그치, 그치. 내가 오늘 마흔넷의 감성으로 좀 같이 가볼게.
오케이, 오케이.
응. 한 잔 뭐 내가 따라줘 볼까?
음.
술을, 비율을 어느 정도를 좋아해?
우선 단 걸 좋아해요. 사이다를 좀 많이 넣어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소주를 일단 한 잔을 넣고
응. 어, 진짜로 먹네.
진짜로 먹어.
어.
자, 달게 한번 맛봐봐.
달게. 음. 이것도 나도 예전에 그 웨이터 출신이었어가지고 그럼 나 이렇게 해서 웨이터들 손님들
아, 맞다. 술 잘 말겠다, 그럼. 응.
팁, 팁 말아주고 했었지.
<laughs>
<laughs> 어, 와, 이러면 팁 주고 그랬단 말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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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한다. 우와, 멋있다.
어, 웨이터, 어, 멋있지?
나도 그것 좀 배워봐야.
어, 이런 거 배워야지.
아, 나 아직, 아, 진짜?
그리고 골프 선수냐 이런 거 할 수 있어야 돼. 해봐야 돼. 골프 선수가 과감하게 돌래. 스윙할 때 머뭇거리면 안 되잖아.
맞아, 맞아.
과감하게 그냥 원턴으로 돌아야 돼. 그런 자신감으로. 그치, 그치, 그치. 어, 됐어, 됐어.
우와, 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반대, 반대. 그리고 반대.
반대.
그치, 그치. 어, 이거 내 거다.
우와, 어, 우와.
나한테 전수. 어, 그래. 잘하네, 그래.
나 이 기술 하나 배웠다, 또.
역시, 어, 골프를 해서 그런지.
응.
자, 어, 홍인규가 알려줬습니다, 여러분.
짠. <laughs>
음, 골프 스윙 폭탄주.
어, 그러네. 골프스윙 붙었는데. 어, 어때?
음, 어, 딱 좋아.
맛이? 딱 좋지.
어, 약간 달달.
안 쓰고.
근데 얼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얼음이 준비 안 돼 있네.
얼음, 공수해 왔어, 내가.
어, 야, 다 해주네.
대박.
어.
근데 어떻게 왔어?
하고 있길래 왜 난 안 불러주냐. 왜냐면 우리 방송 도와줬는데 나도 좀,
응. 먼저 나와주겠다고 한 사람.
음. 다 물어봐. 솔직하게 다 말해줄게.
응.
그리고 썸네일로 막 써. 그럼 조회수 좀 나오지 않을까?
홍인규 티비 구독자 막 빨아도 돼?
어, 그럼, 그럼. 어. 도와야지, 서로.
유?
왜냐면 나 때문에 호주까지 와줬는데 제가 보답해야죠.
응. 너무 부담 갖지 마. 그냥 편하게 해, 편하게. 자, 짠.
음. 짠! 고마워, 불러줘서.
한번 안주 먹어봐.
오케이, 오케이.
위기다. 오래 씹네.
어, 수정교합이라서 고기가 좀 질기면 잘 못 먹어.
<laughs> 아, 지겨?
음, 약간 질긴데 맛은 있어.
괜찮아.
근데 이거 하면 진짜 남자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 요리 잘하는 여자가 요새 많이 없어.
그치. 그래서 이거는 표면상이고 사실 나의 그 그치.
큰 꿈을 위해. 어, 주변에 또 좋은 사람이 많이 있으니까.
응. 근데 왜 한 번도 소개를 안 시켜줬을까?
너가 안 좋은 사람이라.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은데
아, 내가
<laughs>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끼리 만나야지.
아, 아, 그럼 내가 조금만 기다려봐.
나 몰랐어.
조금만 주- 응, 응, 응.
너가 이렇게 요리도 하고 이렇게 음, 능력이 있는지.
아, 근데 내가 조금 더 좋은 사람이 한번 돼볼게. 그럼 그때 이제 <laughs> 알겠어.
어, 너가 좋은 사람이 됐을 때 나한테 연락을 줘. 내 주변에 많아.
아, 그럼 보통 주변에 남자들이 혹시 어떤 여자 좋아하는데?
진짜 아까 그 내가 말한 거 있지.
응,
물론 자고 있는데 남자들 데리고 와서 술상 봐! 이거는 뭐 완전 실수긴 한데 로망이지.
응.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고. 근데 막상 근데 막 이렇게 해주는 거 보니까 그렇게 해준다면 한 번쯤 해준다면 남자들이 그냥 뻑가지.
어, 그 정도는 뭐 자주 매일만 아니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혹시 그런 적 있어?
난 못 그러지. 큰일 나지.
<laughs> 아, 큰일 나. 그 하긴, 맞아.
어, 큰일 나지. 난 이제 애가 바로 애가 세 명 있으니까 애 때문이라도 못 그러.
응,
그러니까 애기 없을 때. 음, 그러면 애기 없을 때 우리 와이프도 해줬지. 쇼를 한 거지.
응,
일 대 일 대 일로 일로.
응. 아, 골프장에서 근데 이렇게 많이 마시잖아.
음, 맞아. 우! 우!
<laughs> 이거 좋아 보인다.
우!
이거, 어, 이런 거.
어, 그치, 그치, 그치.
홍익이가 직접 말아보는 골프.
어, 롤러코스터주 짠.
짠! 술 많은 것조차도 개그감이 넘치는데.
아, 그래? 아, 나 진짜 웨이터 할 때 팁 받으려고 술 한잔 따라봐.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만 원이라도 한 잔 더 주니까.
응. 근데 어떻게 하다 골프까지 오게 된 거야?
이런 행사가 되게 많아. 근데 이, 이런 행사에 또 예전에는 이십 년 전에는 이 주먹형들, 주먹형들이 이 행사에 연루가 많이 돼 있어.
응,
그래서 개그맨들을 주먹형들이 많이 데리고 다녔거든. 이게 행사를 많이 하려면 개-, 주먹형들한테 잘해야 돼. 그래서 주먹형들이랑 많이 친하게 지내면서 술 먹고 놀다가 개그맨 김준호 씨가 아, 너무 개그맨들이 주먹형들이랑 친하니까 야, 안 되겠다.
응.
이 기업인들이랑 좀 친해져야 된다.
어, 응,
너네 그러지 말고 다 골프 쳐라.
응.
이제 골프를 치자. 그래서 준호 형께서 그 골프를 치라고 이렇게 후배들한테 뭐 지원도 많이 해주고 골프채도 사주고 해자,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이천십 년부터 골프를 치게 된 거지.
개그맨들이 왜 다 요즘 골프를 잘 치는 거야?
개그맨들이 이렇게 흉내를 잘 내잖아.
응.
그러니까 골프 스윙도 프로님들 흉내 내는 거거든.
아, 응.
어? 약간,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 같네? 뭐 이렇게 좀 어, 힘 빼는 것 같네? 이런 거를 보고 흉내 내서 그걸 따라하는 이렇게 좀 습득력이 좋다 보니까 음, 그래서 개그맨이 잘 하는 것 같아.
오. 응.
좀 좋은 거.
오빠 스윙은 도대체 누구 프로를 보고 이렇게 따라하는 거야?
<laughs> 어?
<laughs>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까지 뭐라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냥 궁금해서.
어.
누구를 주로?
아, 나는, 어, 뭐 레슨, 우리는 레슨 받을 그, 어, 뭐 돈이 없었으니까 서로 알려줬어.
응.
명훈이 형이 나 알려주고 내가 명훈이 형 뭐 이렇게 좀 이런 것 같아요 알려주고. 그래서 폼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근데 그 다음에 배우려고 하니까 어, 늦은 거지.
늦었나? 많은 개그맨들이 골프로 이제 간 그 중심에는 김준호 씨가 있으신.
그치. 준호 형이 골프를 워낙 좋아했으니까. 유스에도 남분이니까 골프로. 어, 개그맨이 골프로 유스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
아. <laughs> 그러니까,
그치. 뭐 어디 우승을 해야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요.
어, 뭐 김서영 주라고 뭐 하나 만들어야 돼.
왜?
뭐 아까 홍인규 이거처럼 뭐 하나 만들어야지.
그래? 그 내가 한, 어, 혹시 나 추천해줄 만한 거 있어?
이건 뭐 유치한 거지만 뭐, 뭐 이런 거 이거 있지만 원래 있는 거 계란주라고 있지만 뭐 이런 거라든가 뭘 하나를 인터넷 찾아보면 되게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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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그런 걸 개발해서 하나하나 준비해서 해주는 거지.
어, 어.
너 그런 거 잘하, 서치를 많이 해야지.
어, 그래야겠다. 어, 그래야겠다.
어, 음,
좋은 아이디어 고마워. 개그맨으로 처음으로 골프 유튜버 했잖아.
어, 어, 어.
근데 되게 너무 잘 됐잖아. 근데 요즘은 또 개그 컨텐츠가 또 핫하잖아. 개그 컨텐츠는 이제 안 하는 거야?
개그 컨텐츠 말고 새로 또 회사를 하나 차렸어.
어, 어떤?
어, 그러니까 골프 잘 치는 어, 멋진 친구들 세 명을 모아서 팀으로 결성해서 약간 이제 어린 친구들인데 골프 투어 가기에는 조금 힘들고 끼는 많은데 혼자 하긴 좀 부담스러운 친구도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뭐 뉴진스나 약간 아이브 느낌으로 걸고, 그러니까 골프 쪽에서 그런 팀을 지금 결성해서 준비하고 있어.
응. 아, 그러니까 프로 골퍼를 이제 그룹으로 만들기 위한 기획사를 만든 거구나.
운동을 하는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이제 시작으로 어, 미디어 프로들을 한 팀 한 팀 이제 키워 나갈 생각인 거지.
오. 어, 골프 쪽을 아예 장악을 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음, 아니야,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건 해야 돼.
음, 음,
혼자 있을 때보다 여럿이 있으면 서로 도와주고 힘이 나는 친구들이 있거든. 세 명을 뽑고 있는데 한 명밖에 못 뽑았어.
음. 나 궁금한 게 주 수입원은 뭐야?
어. 음, 방송 조금이랑 그냥 골프티비 하면서 조금 이제 회사에서 지원해 주는 거.
응.
그거랑 이제 행사, 골프 행사. 뭐 그거 세 개로 돌려막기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돌려막기.
어. 사람들은 돈이 되게 많은 줄 알아.
많이 버는 줄 알지 않아? 그니까.
어.
솔직히 많지.
음. 아니야, 없어. 진짜 돈 없어.
지금, 지금 어디 살고 있지?
인천 구월동에 살고 있어.
거기에 건물 조금씩 올린 거.
그거 아니야. 그 아파트 대출 다 끌어 써가지고 홍인규골프TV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돈 많이 벌어도 아이들한테는 돈 많이 벌었다고 얘기 안 할 거야. 몰래.
<laughs> 몰래.
원래 갖고 있을 거야. 잘해주는 애만 잘해줄 거야.
아, 잘해주네.
어, 셋 중에 말 잘 듣는 애만 줄 거야.
셋 중에, 아, 그러니까 너네 줄 잘 서라.
어, 그런 느낌으로.
아, 음.
어, 지금 중삼, 중일, 그리고 일곱 살.
애들이 근데 몇 살이지? 아직 이제 알 슬슬 알 때 아닌가? 아빠 유명인.
잘 몰라. 그러니까 애들은 이제 유튜버나 게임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좋아하지. 그래서 나 골프 쪽이라 아예 관심이 없어.
오 년 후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근데 이게 왜 밸런스 게임이야?
미안한데 원래 밸런스 게임을 하거든?
어, 어.
그 밸런스 게임에서 배제됐어.
왜? 너무 안 맞았어?
그거 뺀 거 몇 개 해보자. 내가 원래 원래 하는 거 조금 해줄게.
어, 어, 원래 내가 원래 십구 금 개그로 개그맨이 된 사람이야.
원래 하는 거. 할게.
최초로 케이비에스 개그맨 최초로.
<laughs> 대답.
어, 어, 죄송합니다. 괜히 이걸로, 이걸로 하네.
이거 할 거예요? 오 년 후 할 거예요?
아, 오 년을 할게요.
<laughs> 오 년 타임머신이 있으면 돌아가고 싶은 날짜.
죄송합니다. 네. 아, 아침마당이네요. 아침마당. 네.